이용식은 처음으로 예비사위원으로서 부모총에서 만났다. 딸이 원혁과 결혼을 허락했다. 이용식의 조건은 원혁 부모를 충격시키는데 두 집안의 격차가 너무 심하다는 것이다. 현재 이용식과 예비사위인 원혁의 관계는 여전히 네티즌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아직 발표되지 않은 원인으로 이용식은 자신의 딸인 이수만과 원혁의 결혼을 반대한다. 자신의 사랑을 보호하기 위해 원혁은 미스터 트로트에 참가했다. 그는 장민어른의 호의를 얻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았다. 최근 이용식은 원혁의 부모님과 면담을 가졌다. 앞서 루머가 돌았던 이용식의 결혼 반대 이유는 원혁의 집안 사정 때문이라고 한다. 원혁의 부모님은 이수민을 매우 사랑하며 그녀가 곧 그들의 아들과 결혼하기를 바란다. 이용식은 딸이 어려운 집안에서 비참한 삶을 살게 될까봐 두려웠다는 아버지의 마음을 전했다. 이와 별개로 케이비에스 울산은 자체 기획 제작 프로그램 이용식의 울산시대를 방영하고 있다. 이 프로그램은 이석주 연출로 일 년여 만에 시청률 십 퍼센트를 돌파하였다. 이용식의 울산시대는 울산의 이야기는 울산 사람이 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외부인의 눈에 비친 모습을 통해 새로운 울산을 열어가는 방법을 재미있고 심도 있게 풀어내고 있다. 초대 엠씨인 개그맨 남희석의 안정적이면서도 유머 있는 진행을 바탕으로 최고 시청률은 칠 퍼센트에 달한다. 이용식은 부유하고 권력 있는 사업가로 대규모 그룹의 회장입니다. 그는 원혁의 경영 능력을 매우 높이 평가하지만 가족 간의 차이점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는 자신의 딸이 부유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보장하기 위해 원혁과 그의 가족이 일부 엄격한 조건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원혁의 부모는 이용식이 제시한 조건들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것이 너무나 큰 차이였고 받아들일 수 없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모욕을 받았다고 느꼈으며 이용식이 두 사람의 결혼 과정에서 계급 차별을 하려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생각하고 협상한 결과 두 가족은 결국 타협안을 도출했습니다. 두 가족 간의 거리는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들은 두 사람의 진실된 사랑을 보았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